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를 쓰시려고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전 이 사실이 너무 놀란 거예요. 어제 새벽에 제 기도를 하는데 구원에 관한 놀라운 장면을 저에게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땅바닥에 구르던 막대기가 있더라고요. 그 먼지에 휩싸여서 막 구르던, 대굴대굴 구르던 그 막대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 그 막대기를 하나님이 딱 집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먼지가 잔뜩 묻은 막대기를 후 하고 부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막대기를요, 자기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쫙 코팅을 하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그리고 다신 더러워지지 않게 코팅을 하시는 거였어요. 그리고선 그 막대기를 들고 하나님이 막 일을 하시는데 그 막대기가 얼마나 깨끗한지 휘황찬란하게 그 능력의 막대기로 일을 하시는데, 제 기도하다가 너무나 그게 신기해서 그 막대기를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 막대기가 저더라고요. 그 막대기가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 막대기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인 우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쓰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정결하게 하시면서 쓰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이 구원한 백성들을 손에 꼭 쥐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뒹굴던 모세를 부르셔서 그를 손에 넣으셔서 쓰셨잖아요. 다윗을 부르셔서 그에게 기름 부으시고 정결케 하신 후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쓰시잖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하신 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그 막대기를 들어서 쓰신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너무나 나누고 싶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바로 우리를 쓰시고자 하심이었다라는 것을 나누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쓰시도록 우리를 아버지 앞에 맡기는 우리 오늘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